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 깜짝 놀랐죠? 오늘 제가 여기 왜 있게요? 바로 오늘 제가 전국체전 티켓팅을 하려고 하는 날이에요. 떨려요. 오늘 그럼 제가 바로 티켓팅 한번 시작해 볼게요. 해띠 우리 성공할 수 있겠지? 자, 가볼게요. 시작했어요.
지금 예매 대기 중인데 제 앞에 벌써 이렇게 많이 대기하고 있어요. 그래도 제가 빨리 클릭해서 예매할 수 있겠네요.
빨리.
전국체전 100회라 역시 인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벌써 좌석이 다 차가요.
하고 자리 어디 앉지? 됐나? 됐나? 된 것 같아요, 여러분. 저 성공했나봐요. 여러분, 저 티켓팅 성공했어요. 해띠, 너희 덕분이야. 여러분, 이게 저랑 한 명 더 같이 갈 수 있대요. 너무 좋죠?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을 뽑아서 저랑 같이 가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, 여러분. 그럼 우리 10월 4일 전국체전에서 만나요. 안녕. 해띠 언니도 안녕.